산적 아니야?
떡갈비?
아, 저거 맛있어요.
떡갈비? 피자 위에?
네.
햄버거 패티처럼.
이거는 이제 누나가 먹는 방식인 거야?
그러니까 별미로 가끔씩.
맛있겠다, 근데.
야, 근데 이거 신기하다.
네, 이거 한번 보세요.
이거 뭐야? 가방은 뭐야?
너무 이쁘지? 내 개인 가방.
아, 진짜?
어, 협찬 아니고.
이쁘다.
뭐야, 이거 마요네즈를 가지고 다닌다고?
마요네즈가 나온다고?
아, 지긋지긋하다. 저.
파우치가 나오는 게 아니라?
오. 오. 오.
야, 재준 씨가 이런 거에 놀래네요.
아, 내가 하트 처리해줄게, 이렇게.
언니 이렇게 먹으면 죽지 않아?
아니야, 누나는 내가 알기로도 마요네즈 많이 좋아하긴 해.
어.
이게 연기는 절대 아니야.
내가 왜냐면 그때 얘네 집 밑에 치킨 맛있는 데서 먹태 시켰는데 마요네즈 국그릇으로 갖다 달라 그랬거든.
맞아. 맞아.
그래가지고. 이것만 해서 이제 먹으면 돼.
이건 뭐야, 밑에는?
얘도 피자야. 그래서 얘를
언니 애기 안 뜻이 하네. <laughs> 피자를.
그 위에 올려?
이걸 햄버거처럼 이렇게.
어머, 어머, 어머.
언니 애기 안 뜻이 하네. <laughs> 피자를. 어머머.
오, 우와.
어머머.
오, 우와. 아니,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딱 이렇게 맞았어.
이게 햄버거야. 이제 햄버거처럼 안에 패티가 있는.
아, 이거 근데
아, 이거 성공이야.
아니, 성공 아니야. 이거 진짜 이거.
아, 이거 성공이야.
근데 대단하다. 대단하긴 하다. 아, 이 떡갈비가 이제 그 햄버거처럼 예, 패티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<laughs> 피자 두 개.
패티가 되는 거죠. 예. 그쵸. 피자 버거.
그 안에 마요네즈를 또 뿌리고.
그쵸, 그쵸.
대단합니다.
그 손놀림이 되게 유연했어요.
아, 이거 멋있다 근데. 예.
그 멋있죠.
진짜 주먹왕 랄프였어요.
약간 뭐 하는 사람이야.
아니, 근데 이건 한번 먹어볼게.
와. 이야.
맛있겠다.
자, 이 재준 씨가 피식 웃으면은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 한번 볼게요. 저 지금 진짜.
저도 조마조마했어요. 피식 기다리면서.
저 형님 진짜니까.
우리 쪽에서는 백종원 씨예요.
진짜 맛있어.
아, 진짜요?